And I would like to introduce you this one. This is the computer.
는 호텔에서 제공하는 activity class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는 다 무료라고 합니다. 뭐가 있나 볼까요? 파워, 파워 요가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필라테스가 있고요. 예, 요가가 있고, 역시 필라테스, 요가, 이렇게 필라테스 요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서킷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cardio가 있습니다. 근육 키우는. 그리고 스트레칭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Just Dance 해갖고 줌바 스타일 춤도 가르쳐 줍니다. 예, 그리고 aero, 예, aero 복싱이 있습니다. 에어로 복싱. 댄스가 있습니다. 어, 여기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이 됩니다. 자, 이러한 프로그램이 무료라고 합니다. 자, 이제 저는 여기 르네상스, 르네송 피트니스 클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기기들이 있고요. 자, 기기는 어, 매트릭스입니다. 브랜드가 매트릭스고요. 예. 자, 오 성급 브랜드죠. 매트릭스도. 자, 여기 예, 바깥 경치를 보면서 러닝머신, 트레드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덤벨이 있고요. 근육을 키우는. 자, 안쪽에는 예, 이와 같이 예, 요가를 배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요가. 예, 요가 매트가 예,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 Yes. 자, 이게 르네상스 파타야 리조트의 스파샵입니다. 지금 어, 안쪽에 있다니까 어둡게 보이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밝게 보일 겁니다. 자, 여기는 예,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여기는 예, 스파샵 라운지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스파 제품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자, 이 스파샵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용품들이 지금 진열되어 있습니다. 한이라고 하네요. 한, 한. 왜 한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 이름 같게. 그래서 지금 르네상, 아, 르네송 파타야 스파샵의 스파 제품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네.
This room we will prepare for our guests.
Yes, yes. 예, 여기 르네상 파타야 스파샵의 스파룸입니다. 예, 고급스럽습니다. 오케이, good. Very nice. 자, 지금 네, 스파샵 룸이고요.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저기는 짜쿠지 욕조고요. 아, 짜쿠지 욕조가 있습니다. 상당히 예, 웅장하면서 좀 고급스럽게 어, 꾸며진 것 같습니다.
ผมนั่งโต๊ะเดิมโต๊ะห้องก็เดี๋ยวมีอะไร
자, 여기는 스파샵이나 피트니스 클럽 고객들이 이용하는 예,
ออกไปน้ำมันร้อนขนาดไหนไม่ค่อยร้อนนะ
สี่สิบห้าองศา
로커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스팀 룸입니다. 그래서 모두, 모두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스팀 룸입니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스팀 룸입니다.